많은 분들이 많이 킹 받으셨나봐요. 많이 킹 받으셨는지 깜짝 놀랐잖아요. 댓글을 받아가지고. <laughs> 나도 보시고 아유 <laughs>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아갖고 여러분들의 코멘트와 응원에 힘입어 <laughs> 사실 좀 살짝 많이 네, 힘든 상황이 아니에요. 뭐 나도 할 수 있나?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욕심 없이 하고 있는 사람은 근데 말을 거는 게 되게 너무 부끄러워요. 아무튼 어쨌든 여러분들이 많이 달아주시고 많이 킹받아 하셔가지고 본의 아니게 아, 어그로를 끌어버렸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도전하려고 합니다. 재도전! 인생은 무한도전! 후! 네. 아, 이거 앱이 뭔지 많이 여쭤보셨는데 이게 쓰리디 운전, 쓰리디 운전 교실? 아, 아니, 또 실격이라는 말부터 들리네요.
실격입니다.
<laughs> 아무튼 쓰리디 운전 교실이라는 앱이고요. 이렇게 저는 후! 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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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생초보라서 이렇게 도로주행 그 버전으로 연습을 조금 해보고 있어요. 자, let's go! 아, 이게, 이게. 저 이제 알았잖아요. 너무 걱정 마세요. 제가 이번에는 진짜 한 큐에 진짜 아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 너무 그래도 사람이 사람이 너무 이렇게 어우 출석 맞아지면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조언을 해줬다 그래도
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네. 그래도 제가 잘 중심을 잡아갈 건데 제가 멀티가 좀 안 돼가지고 말이 없으셨어요. 자, 초보니까 계속 쭉쭉 갑니다. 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, 이번엔 빨간불이 안 되네요. 아주 좋아요. 그러면은 계속 슬쩍, 스무, 스무, 아하하하하. 아주 잘했다. 솔직히 좀 잘했어요, 이번에. <laughs> 어떻게 이번에 아, 경고망동 하지 말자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천천히 해볼게요. 속도를 조금씩 올려보고요. 어떡해, 나 너무 잘한다 오늘. <laughs> 여러분들이, 아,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, 그러니까 코멘트 달아주신 분들이 그걸 또 볼 줄, 또 보실진 모르겠어요.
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아무튼 많은 분들이 그래서 감사하게도 봐주셔가지고, 자, 속도 조금, 아, 그 정지선 앞에서 멈추면 된다라고 하셨거든요.
잠시 후 직진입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천천히 쭉. 어, 아, 아, 어, 어떡해. <laughs> 나 직진인데, 그죠? 어머, 어떡해? 나 잠깐만. 어머, 지금 빨리. 아, 이, 이러면 안 되는데, 그죠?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어머, 어. 여러분, 진짜 죄송해요. 다시 한 번만 할. 자, 이제 다시 진짜로 진짜 잘해볼게요, 제가. 오, 소리 왜 이렇게 큰 거야, 갑자기 또. 자, 천천히 출발을 해볼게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차가 오는 것도 이번엔 좀 보고. 어, 어, 어. 어.
실격입니다. 감점입니다. 실격입니다.
진짜, 아, 조용히 할게요. 음, 코멘트 받아가지고 너무 신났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진짜 이러면 안 돼. 어. 어머, 어머. 아니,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? 아, 덥다. 어. 너무 슬프잖아. 나 지금 너무 슬프잖아. 어머.
감점입니다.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제, 이제 잘하면 돼. 이게 핸들이 조금 그래요. 이거 혹시 만드신 분이 정말 먼 훗날 언젠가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, 그래, 이렇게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이렇게 핸들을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렇게 해주면 어떨까. 멈춰. 초록불이니까요. 보행자 신호 초록불이잖아요. 멈추는 게 맞아요. 후. 아, 아, 아. 오케이. 가봅시다. 어.
감점입니다.
<laughs> 나 진짜 잘하고 싶은데.
감점입니다.
저 진짜 이제 진짜 완전 정석으로 갈게요. 그러니까 아까 이 오른쪽 차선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배워가는 거죠 뭐. 뭐 어쩔 거야? 씨 몰라.
삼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그래. 어, 봐봐. 이게 봐봐요. 어머머머 앞에 차가 있으니까.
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
아, 스포츠카라 좀 세네. 어머.
잠시 후 직진입니다.
그래서 감점을 받지 않게 저는 N으로 바꿀 거예요. 하, 그리고 이게 차간거리, 안전거리 확보까지 했어요. <laughs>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요? 아까 그렇게 딱 감점을 받았는데 이게 근데 그게 좀 아쉽다. 여기 제가 얼만큼 감점돼 있고 그래서 얼마나 더 감점되면 이제 탈락인 건지 그게 수치가 여기 보여주면 좋을 텐데 물론 저처럼 이렇게 많이 감점을 당한 사람들 없겠죠. 그래서 삼 차 영상은 그런 걸 찍어봐야겠다. 진짜 감점 일도 없이 완전 퍼펙트. 완전 퍼펙트 그 자체의 주행. 그거를 아무도 원하지 않지만 그냥 해볼래요. 어머, 어머, 미안해. <laughs> 이런 실수도 없게요. 감점이 아니더라도 어머머머머 오른쪽 사고 났다. 어머머머머. 제, 제, 저 뭐야. 저 이렇게 견인하는 차. 견인하는 차가 본인이 사고를 내버렸어요. 그럼 안 되는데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이면 우리가 차선을 바꿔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아, 아, 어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, 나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, 진짜. 그리고 이거 껐다가 다시 하라 그랬어. 하고 다시 음, 경찰차도 지나가자. 그 천천히 잘하면 돼. 쫄지 마라.
할 수 있다. 어머 어머 여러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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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그죠?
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진짜 여기 이제 대망의 여기예요. 와우, 나 진짜 여기 진짜, 진짜, 진짜 잘할 거예요 진짜로. 말리지 마요. 너무 잘할 거니까. 정지선까지 가면 된다 그랬어. 여기도 정, 정지선 맞죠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좀 더 가야겠다. 좌회전 시니까 좌회전 신호 보려면 이제, 이제 여기서 쓸게요. 왜냐면 더 가면 여기 신호등이 잘 안 보일 것 같아. 어머, 아, 아, 허이.
감점입니다.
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드네요. 아, 아우, 나 진짜 여기 이제 출발 안 해요. 왜냐? 좌회전 신호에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. 저 여러분들께 배웠어요. 하, 그래도 이렇게 나아지고 있는 학생이라는 점, 그런 점을 좀 그래도 높이 봐주셨으면. 어? 언, 이제, 이제 곧 나오려나? 좌회전 신호가? 어머, 간다. 간다. Let's go. 자, 여기서 크, 이거 제가 도로주행 배울 때 선생님이 여기 크게, 아, 이거 너무 큰가? 크게 돌라 그랬는데, 아! 오, 어, 아, 뭐야. 아, 루트가 또 생겼어. 나 이거 이제, 아, 나, 알랄라. 아, 나 끝난 줄 알았잖아. 아, 못냉. 아, 미안. 어머, 어? 여러분, <laughs> 제가 다시 돌아올게요. 아, 이거, 그치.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 오른쪽 사이드 미러 못 봤어요. 백미러도 안 봤어요. 이거는 제 잘못이 맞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, 아, 이런 차선이 있나? 이렇게? 갑자기? 아, 이럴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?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.